아니 말이 안 되는데? 존나 체감 좋아. 와, 미쳤는데? 아니 몸도 안 밀려. 아이콘은 아이콘이다. 자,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요 450억입니다. 성능 인테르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카르디도 있고 루카쿠라든지 크레스포, 후돈신까지 다 뛰었던 팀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팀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포메이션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4-2-4 포메이션이에요. LS, RS, LW, RW 쓰는 포메이션입니다. 공격수가 4명, 미드 2명밖에 없는 굉장히 공격적인 포메이션인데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최전방에 있을 것부터 가볼게요. 호나우두가 여기 뛰었죠. 크레스포도 여기서 뛰었죠. OTW 루카쿠, OTW 조카르디, 그 다음에 라우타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와, 이거 한번 시원하게 받고 가셔도 95억이긴 한데 돈이 많다 보니까 가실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헤딩하고 싶으시면은 크레스포, 조카르디 이런 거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진짜 적폐 중에 쌉적폐. 호나우두 같은 경우에는 인테르에서 겁나 잘했기 때문에 쓰셔도 괜찮아요. 감성적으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쓰고 싶지 않으시다면 후보로라도 놨다가 나중에 후반 조커로 투입해서 쓰시면 바로 헤딩 깨버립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일단은 호돈신은 받고 가겠다. 오, 55억짜리. 감성 괜찮고 뭐 느낌 괜찮고 헤딩 괜찮고 하긴 하지만은 민벨이 좀 딸리는 편이기 때문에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몸싸움은 아마 지금 보여드린 선수들 중에서 가장 좋아요. 써봤는데 몸빵 엄청 좋아. 키가 작은데. 하지만 취향 탑니다. 키가 워낙 작아가지고. 요거 금카를 써봤거든요. 이게 금카 있다면 가볼만해요. 좋더라고요. 근데 금카가 없기 때문에 에바고, 토츠는 거의 귀속이기 때문에 그닥 추천하지 않습니다. 크레스포 아이콘 가면 무리냐고요? 무리는 아니에요. 밑에 남은 금액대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이콘 쓰겠다. 오, 야, 인테르가 윙포도 너무 괜찮아요. 루이스 피고 페리시치가 여기 있어. 베르캄프 윙 돌려도 쌉 가능이에요. 1레프트 오버롤 100이고 186에 80kg의 마름의 양발잡이에요. 속가 좋죠? 키 엄청 큽니다. 186. 민벨도 좋죠? 크로스 능력까지 좋습니다. 모든 걸 다 갖춘 선수예요. 솔직하게. 페리시치 가겠다? 양발잡이 페리시치. 바조도 있다고? 바조도 인테리어였나? 양발로 바뀌어가지고 쩔긴 하는데 키 174 조금 아쉽고 피지컬 살짝 아쉽긴 합니다. 급여가 빡셀 것 같긴 합니다. 180에 75kg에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에 예리한 감아차기까지 있고 속가 좋고 크로스 108에 커브가 조금 아쉬운 시즌이긴 한데 인게임 써보면 전혀 문제되지 않고 크로스 거의 총알처럼 날아갑니다. 아이콘 바조 가면 급여 많이 무리인가요? 아이콘 바조요? 이분 아이콘 좋아하시네. 아이콘 바조까지 가시면은 급여가 좀 빡셀 것 같긴 합니다. 솔직하게 밑에를 좀 많이 다운해서 써야 돼요. 뭐 금카 이런 걸로. 어떻게 한번 바꾸고 한번 최대한 맞춰볼까요? 일단 한번 바꾸고 싶다. 굉장히 박는 거 좋아하시네. 그 다음에 LDM, RDM 했을 거 나인골란 일단 있어. 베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마테우스도 있고요. 비에이라. 핫비에이라가 가장 좋지만은 이거 말고 밑에 쪽으로 내려셔가지고 뭐 TT 정도 쓰고 급여를 낮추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농협 금카를 쓴다든가. 농비 금카 돈 터지나요?
이분 진짜 좋은 카드 좋아한다. 물론 당연한 거긴 한데 농협 비에라 금카까지요? 이분의 마음을 채우려면은 1000억은 있어야 돼. 1000억. 진짜 시원하게 큰 선수 가네. 일단 한번 박아볼까요? 농협 비에라 금카. 176에 70kg 건장이고요. 중미 오버로 101 나와요. 그리고 수미에 쓸 거잖아요. 대인 수비 능력 195 나옵니다. 태클 가로채기도 좋고요. 가장 큰 장점은 급여를 많이 다운할 수 있어. 이걸로 일단 간다. 오케이. 수미에서 많이 다운했습니다. 풀백을 급여를 아껴야 돼요, 주인분. 그래서 라이브로 쓰는 게 맞아요. 알렉스 텔리스나 뭐 칸셀로 같은 걸로 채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급여 9에 181에 71kg의 마름에 왼발잡이에다가 스탯 잘 빠져있죠. 이거 오버롤 상승이라도 되면은 이거 더 좋은 뭐 그런 건거든요. 182에 74kg의 마름에 스탯 너무 잘 빠져있고, 클럽 경력 보시면은 인테리어에서 임대를 잠깐 했었습니다. 저거 둘로 그냥 가주세요. 괜찮죠? 진짜 거침없다. 역대급으로 시원하다. 진짜 핵사이다네 그냥. 일단 여기에 쓸 수 있는 게 로랑 블랑이 있습니다. 칸나바로 있지만 칸나바로 아이콘까지 주입은 안 돼. 슈크리니아르 이거 좋아요. 마테라치는 감성이긴 한데 피파에서 별로야. 디에고 고딘도 괜찮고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에 아주 깔끔한 피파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피지컬을 다 갖추고 있고 파워헤더도 갖추고 있고요. 속력도 9189로 안 느려요. 민벨도 87에 95 정도면 쌉쌍타치. 그 다음에 스탯도 굉장히 잘 빠져있는 편이고 미패까지 깔끔하고 이쁘고요. 190에 결정력까지 95 찍고 미드도 가능하고 민벨도 엄청 높은 편이고요. 블랑은 그냥 좋아요. 마름이 좀 아쉬워요. 78kg로 몸무게가 살짝 2kg 살짝 낮은 아쉬운데 그래도 파워헤더가 있고 속가도 빠른 편에다가 민벨도 약간 슈크리니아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요. 수비 능력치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슈크로 가겠다. 이건 인게임에서 좋아요. 슈크리니아르 약간 바란 느낌 나. 블랑은 당연히 핫블랑 가실 거고. 이러면 급여 몇일지 볼게요 한번. 급여 7 남아요? 7이면은 한 다시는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한 다신이 좋은데 블랑을 내리고 TC로 내리고 한 다신 가는 방법도 있긴 한데 저는 이거 살 것 같은데 저라면요. 솔직히 돈도 많이 남았고 솔직히 이 정도 스탯이면 솔직히 센터백으로서 쓸만하고 하시 물론 골 결정력이나 뭐 중거리 슛이 좋긴 하지만 어차피 센터백으로 쓸 거잖아. 난 저거 살 것 같아. 일단 블랑은 TC로. 근데 이것도 좋은데 나는? 이거 조합 너무 좋은데? 여기서 한다노비치 쓰시면은 급여는 딱 돼요. 급여 안 터집니다. 돈 372억. 급여는 딱 맞고요. 372억이면은 돈은 아직 남아요. 372억이니까 80억 정도 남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돈은 후보 사겠다고. 일단 사겠습니다, 주인분. 크레스포 삽니다. 진짜 삽니다, 주인분. 이거 flex해요. 저 진짜 몰라요, 지금 이거. 95억인데 사버려요. 나 몰라, 이거. 와, 이거 사는 순간도 여러분 레전드야. Flex! Wow! 우측 하단 보시고 55억을 여러분 한 방에 써볼게요. Flex! Wow! 주베르트 바조 38억 그냥 써버릴게요. 툭스. 96억 flex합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누른다! 나 눌러! Flex! Wow! 하나밖에 없는 매물들을 다 사는 그런 맛. 기가 막힌다. 자, 여러분들 레벨 찍었습니다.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진짜 정말 장난 아닐 것 같거든요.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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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너무 쩔어. 와, 팀 봐봐. 기가 막힙니다. 구단 가치가 440억이고요. 급여 185. 이제 곧 패치 후에 185로 바뀌죠. 이제 미션 안 깨서 플러스 2만 받고 있어요. 금빛 물결 5명에다가 은빛 물결 2명입니다. 현재 오버로 보여드릴게요. 115, 113, 111, 107, 108, 112, 101, 108, 109, 98, 102인데 이게 끝이 아니고 이제 인테르 미션 깨면 플러스 1, 그 다음에 레벨업 1업 해야 되니까 총 플러스 2가 여기서 더 된다는 거. 양발잡이에다 예감까지 있습니다. 양발로 바뀌기가 너무 크고요. 드리블 122 빨간 맛 실화인가? 드리블 123, 볼컨트롤 123, 민첩 120, 밸런스 120입니다. 네, 미쳤네요. 이게 안 좋을 수가 없죠, 여러분들. 너무 사기 아닙니까? 예감과 파워헤더와 모든 걸 갖춘 선수예요. 피지컬도 갖추고 있고 골 결정력 120 찍네요. 1칸데 기가 막히네요. 헤더 120, 점프 122에 침착성 118. 최고네요, 최고. 골결 120, 속력 120 나옵니다. 이거 얼마나 사기냐. 아이콘 크레스포 1카와 핫호돈 은카의 조화는 미친 조합이지. 완벽한 피지컬을 가지고 있고 115에 115의 속력, 골결 110, 슈퍼 115, 크로스가 115, 커브도 110. 완벽합니다 진짜. 속도부터 밑에까지 톱이 금카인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좋은데 여기서 TC 금카로 바뀐다면 더 좋지 않을까. 원래 조금 이제 농협 금카 같은 경우에는 공격 능력이 떨어지는데 금카를 달아가지고 공격 능력치까지 다 따라왔고요. 급여도 17로 해자입니다. 너무 좋고요. 깔끔하고요. 레전드입니다. 키가 181이어가지고 너무나 깔끔하고요. 속가 좋고 스탯 너무나 잘 빠졌어. 급여 9치고 이 오버롤이 3다운인 상태라서 오버롤 오르기 시작하면은 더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스탯 미친듯이 좋습니다. 속가 빠르고요. 민배 부분도 상당히 올라와 있고 수비 스탯 거의 깡패입니다. 스탯 너무 오진다. 속력도 100이고 가속력도 98에다가 민벨 부분도 101에다 96 나오고 110이 넘는 게 몇 개입니까 여러분들. 몸싸움 113 눈에 띄고 어우 장난 아니야. 칸셀로도 스탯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기서 좀 오버롤 상승이 더 일어날 거니까 99 찍는 것들이 다 보라색 찍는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너무나 잘 빠져있다. 193에다 92kg에다가 스탯 너무 잘 빠져있어요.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골킥에 잡 스탯이 안 빠져있고 필요한 스탯에만 쫙 빠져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1대1 침착한 수비, 멀리 던지기, 능숙한 펀치까지 완벽한 3대2들을 다 가지고 있다. 지금 뭐 피구 안 쓴다고 이러신 분이 있는데 여기 후보야. 피구가 후보입니다. 써볼게요. 슈크리니아르 깔끔하다 진짜. 벌써부터 느낌이 좋아. 알렉스 텔레스, 로베르트 바조 잡아놓고 반대편 주고 크레스포. 와 헤딩 봐라. 야 저걸 잡아. 진짜 아이콘 크레스포 좋긴 좋구나. 뒤를 막아주고 뒤를. 자 올라온 건 이쪽에서 커트. 블랑이 또 커트. 야 예술적이네요. 자 이거를 설마 호돈이 잡나요 설마? 미친놈인가 이거 잡으면은? 와 나 깜짝 놀랐네. 이거 잡는 줄 알고. 아 저거 잡으면 진짜 미친놈이야. 아무리 저 팀이 그 안 좋더라도 잡을 뻔했어 심지어. 제가 볼 때 금카기 때문에 누구를 올려도 상관이 없긴 할 것 같습니다. 나인골란을 또 올려볼게요. 그냥 마크. 페리시치 빅데이시! 몇억 팀인데 지금 빅데이 맞아 지금. 아 지금 헤딩으로 빅데이 맞고 지금 위쪽으로 툭스, 옆으로 툭스, 앞으로 툭스, 옆으로 툭스, 다시 한번 툭스, 툭스, 투툭스, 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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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툭스, 이 툭스, 툭스, 툭스. 개사기 아니냐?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존나 체감 좋아. 와 미쳤는데? 아니 몸도 안 밀려. 역시 아이콘은 아이콘이다.
아, 칸셀로 겁나 좋다. 잠시만 비에라 조베르트 바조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조베르트 바조 툭스 조베르트 바조 투 투툭스 투툭스 조베르트 바조 바조 까비. 바조 진짜 좋다. 저런 윙이 진짜 윙이지. 지금 딱히 지금 루트가 안 보이고 있어요 상대편이. 네. 자, 접어놓고 뭐 해봤자 블랑이 또 끊어내고요. 블랑 치카스니까 여러분들 사기야. 타카 티키 타카 티키 타카 티키 하단신 까비. 다시 한번 위쪽으로 슬쩍 호돈신 드래그백을 살짝 해주고 딱! 어우, 잘 막네요. 왔다. 아, 개빠르다. 와, 이거 그냥 차면 들어가지 뭐. 야하! 와, 세레머니까지 너무 멋있는데 방금. 야, 씨. 딱 찍어주고 바로 들어갑니다. 툭스 딱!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정신 차려. 왜 그래, 왜 그래. 멘탈 잡아, 멘탈 잡아. 왜 그래. 아니, 멘탈 나가면 안 돼. 왜 그래. 코너킥 준비 중이고요. 상대 안 나갔습니다. 아니, 이분 저 왜 그래. 이분 태클이 자꾸 아까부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응? 들어와. 태클 한번 박아봐. 들어와. 응? 뽀잉. 하하하. 네, ZS 주고 살짝 줍니다. 네, 시원하잖아. 네, 드래그 백 해주고 제껴놓고 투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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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스 위로 스루 쭉. 또 열렸잖아. 이거 뭐 나오면 QD 때릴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차는 척 한번 해줘. 기다렸다가 딱. <laughs> 아, 너무 좋잖아 팀. 이분이랑 대화 좀 시도해볼게요. 그래, 시간 끌자 이건가? 왜 그러세요? 제가 뭐 잘못했나요? 왜 리플로 시간 끄는데? 네? 님이 SC 누르면 넘어가요. 개소리야. S 누르면 넘어가는 게 있는데. 네, 그거 누르면 돼요. 그걸 저 안 넘기나? 저 넘겼어요. 대화가 안 통하는데? 참교육 해줘야겠구만. 민심 테스트합니다. 혹시 빅윈 아세요?
아무 일도 없었다.
아, 왜 못 본 척하세요? 혹시 두치아프코 아세요? 제독신 아세요? 신보석 아세요? 공 좀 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아, 홍하다, 홍하다, 홍하다. 안 준다. 공 안 줘 이거. 들어와, 들어와. 어우야. 들어와, 들어와봐. 응? 조베르트 봐, 조베르트 바조. 들어와, 들어와. 태클 박아봐. 뽀잉. <laughs> 다시 한번 더 주고 다시 한번 뽀잉. <laughs> 안돼, 안돼, 늦지마, 늦지마. 어, 내가 넣었다, 내가 넣었다. 내가 넣은 거 아니야? 내가 넣은 거 같은데? 여기 봐봐. 어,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A로 골랐어, A로. 빅윈이 누군데 빅윈이 누구냐고. 유튜브에 빅윈 검색해주세요. 그게 저예요. 개소리하네. 형님 진짜예요. 지금 당장 아프리카 TV EB에 치셔도 나옵니다. 빅윈 아이디 다른 건데 모른다면서요. 빅윈이 누군지 모른다면서 빅윈 아이디 다른 거라는 걸 어떻게 아세요? 애청자신 것 같은데요? 너무 웃기신 분일세. 패드립은 좀 심했다 새끼야. 녹화 중이어서 이거 그대로 넥슨에 신고하겠습니다. 영상 따가지고요. 신고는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진짜 녹화 땄기 때문에 진짜 신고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후보 써보겠습니다. 조베르트 바조. 아까 체감 장난 아니었거든요. 투둑스 툭 투둑스 툭스 툭스. 와, 치고 나가는 속도 자체가 감차해볼까? 와, 대박이다. 개사기다. 와, 진짜 사기다. 야, 이거 진짜 좋은데? 와, 뚝 떨어지노.
열렸습니다. 바조 쪽 올렸고요. 크레스포! 둘이 겹쳤는데 누구야? 둘이 겹쳤는데도 불구하고 조카르디가 때립니다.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둘 다 자리를 잘 잡고 헤딩을 잘하니까 둘 다 뛰어. 역시 조카르디. 자, 반대편에 크레스포 있습니다. 크레스포! 와우, 헤딩 장난 아니다 진짜로. 고공 폭격 쌉 가능입니다. 공중 폭격. 오른발 크로스의 왕이라는 루이스 피구를 사용해서 크로스를 올렸을 때 누가 받아주는지 보겠습니다. 오른발 크로스의 왕 루이스 피구를 통해서 올렸고요. 저까르디! 크레스포 싸우지마, 싸우지마! 아, 싸우지마 둘이! 공에 대한 집착 자체가 미쳤네 둘 다. 거의 공 스토커네. 공 스토커, 볼터커. 피구 접어놓고요. 올렸고요. 저까르디! 빅대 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 크레스포. 크레스포가 직접 사이드에 빠져가지고 조카르디 쪽을 노리고 있습니다. 올렸고요. 저까르디 까비. 전 말도 안 되는 걸로 먹을 거네. 맞네! 저까르디! 머리로 중거리를 때려버리잖아. 이게 조카르디지. 러닝 헤딩의 정석이었다. 달려와서 빡! 조카르디는 몇 번을 써봐도 검증이 끝났다 사실은 진짜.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팀 써봤는데요. 이 팀에 대한 뭐 자세한 설명 생략할게요. 그냥 개사기, 후보까지 개사기. 만약에 제가 이 돈으로 인테리어를 다시 짠다면 제 본케어도 이렇게 짭니다. 185 급여에 이 팀이 11명이 완성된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후보진도 너무 빵빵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다가 질렸을 때 빅돈신 빼고 조카르디 땅타워로 그냥 뚝배기 찢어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루카쿠로 피지컬로 찍고 싶을 때 찍고, 양발 질린다 했을 때 넣어줘도 되고, 특에서도 쓸 수 있는 완전 사기적인 팀이기 때문에 솔직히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요. 로베르토 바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솔직히 난 큰 기대 안 했거든요. 너무 좋아. 에우제비오 너무 비싸서 못 살 것 같은 분들 이거 사셔도 될 정도로 겁나 좋아요 진짜로. 드리블 너무 좋았고, 아 뭐 크로스도 그렇고 너무나 완벽했던 그런 팀이네요. 뭔가 이제 인테리어의 감성이 살기보다는 성능만 올인했을 때 어떤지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급여가 됐을 때 이게 공식 경기에서도 만날 수 있는 그런 팀입니다 여러분들. 클럽이 아니라 공식 경기에서 이거 만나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탈주하세요. 빡칩니다. 개빡쳐요. 탈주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팀 잘 짜봤고요. 주인분 이대로 티어 쭉쭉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